네, 반갑습니다. 아시아감정평가법인과 중앙토지보상원을 운영하고 있는 감정평가사 겸 행정사 박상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영업보상과 관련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문제에 대해서 논점을 한 가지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. 자, 흔히들 영업보상 대상이 되면은 그 최대 4개월치 영업이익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다라고 알고들 계신데, 이 최대 4개월치 영업이익을 보상받으시려면은 일정 기준 시점 그 이전부터 그 영업을 계속하고 있어야 합니다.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제45조에서는 영업손실보상의 요건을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이 기준 시점 외에도 영업 장소가 적법할 것, 그 다음에 인적 물적 시설을 갖추고 영업할 것, 인허가 등이 필요하면 인허가를 받을 것, 그리고 기준 시점, 이렇게 네 가지 요건을 갖춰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중에서도 가장 이슈가 되는 이 기준 시점에 대해서만 살펴볼 텐데요. 자, 일단 보상이 가장 기준이 되는 그 모법이라고 할 수 있는 토지보상법에서는 사업인정고시일 전부터 영업을 하기만 하면은 영업보상 대상이 된다라고 하고는 있습니다. 즉 사업인정고시일 전부터 영업을 하고 그 영업 장소가 적법하고 영업에 필요한 설비를 다 갖추고, 만약 인허가가 필요한 영업이라면은 이를 다 받았으면은 그 최대 4개월치 영업이익도 보상해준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자, 만약 사업인정고시일 그 이후부터 영업을 개시했으면은 이전비만 보상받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수용이나 보상에 있어서 영업에 대한 보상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이 재개발과 같은 도시정비사업입니다. 재개발에서는 이 기준 시점이 다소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. 토지보상법에 의할 경우 이 사업인정고시일이 영업보상의 기준 시점인데요. 이 사업인정고시일은 토지보상법 상의 용어이고 각 개별법마다 사업인정고시일로 간주되는 고시일이 각각 다 다릅니다. 이 재개발의 경우에는 사업인정고시일이 그 정비법상의 사업시행인가일로 간주됩니다. 따라서 토지보상법에 의하면은 이 사업시행인가일 이전에 영업을 개시했으면은 일단 기준 시점은 만족한다라는 의미가 되게 되는데, 근데 이게 또 이렇게 간단하게 떨어지지는 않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정비사업을 관할하는 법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, 줄여서 도시정비법이라고도 하는데, 이 정비법은 그동안 몇 차례 큰 개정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도시정비법하고 토지보상법 내용이 서로 달라가지고 충돌할 경우에는 일반법보다 특별법이 우선하게 되는 원칙이 있는데, 이 원칙 때문에 일반법인 토지보상법보다 특별법인 도시정비법 내용이 우선적으로 적용이 됩니다. 판례나 도시정비법 부칙에 대한 해석 등등 복잡한 문제는 다 제껴버리고 딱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정비사업을 하겠다는 공람 공고일이 2012년도 8월 2일 이전이면은 기준 시점은 토지보상법과 마찬가지로 사업인정고시일, 즉 정비사업은 사업시행인가 고시일이 되고, 2012년 8월 2일 이후에 정비사업을 하겠다라는 공람 공고가 됐으면은 그 재개발 사업의 영업보상 기준 시점은 바로 그 날짜, 공람 공고일이 되게 됩니다. 자, 사업시행인가일보다 공람공고일이 통상 훨씬 그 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최근에 시행되는 정비사업의 경우에 점점 기준일이 사업시행인가일보다는 공람공고일로 적용되는 경우가 많아질 것입니다. 자, 이럴 경우에 기준 시점에 딱 걸려가지고 이전비만 보상받는 영업권 대상자들이 그 앞으로 점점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따라서 재개발 구역에서 영업을 개시하시려면은 이러한 규정을 잘 알아보셔야 할 것 같고, 정비구역 내에서 중개업을 하시는 중개사님들도 중개사고 시비에 휘말리지 않으시려면은 이러한 규정을 잘 숙지를 하시고 점포 중개를 하실 때 미리 고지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이상 감정평가사 겸 행정사 박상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